이거 먹고 열심히 열심히 운동, 아, 운동이래. 열심히 게임하면 돼. 방송하면서. 아이고. 이거 저번에 시켰던 그 뭐야 옥수수 그건데 안 먹어가지고 일월 십팔일까지, 내일까지네. 통새우 와퍼예요. 통새우 와퍼.
유튜브쟁이들 안녕 매니아.
예, 아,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은 버거킹 통새우 와퍼를 먹을게요. 콘샐러드로 바꿨어요, 감자를. 예, 깜빡하고 인사 안 할 뻔했네요. 음. 음. 어, 맛있다. 어, 어, 비케사마. 음, 음, 맛있다. 통새우 와퍼라 새우 들어있어요. 약간 매콤한 소스에. 음.
버거킹 통새우 와퍼. 감자튀김이 살찌니까. 음. 아, 따뜻하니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먹고 열심히, 열심히 운동, 아, 운동이래. 열심히 게임하면 돼. 방송하면서. 풍고형 몇 시까지 방송하셨어요?
팬 근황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지금이에요? 근데 저도 잘 안 들어가다가 떡락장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들어봤더니 진짜 장난 아니더만. 근데 지금까지 근데 지금까지 솔직히 너무 우리나라 <clears throat> 비트코인 시장이 너무 과열돼 있었다고 얼마 전부터 계속 그러더라고. 그럼 조만간 떨어진다는 게 어떻게 보면 확실한 상황이었는데, 그러니까 주변에서 솔직히 돈 너 이만큼 넣었는데 이만큼 이득 깠으니까 빼라 빼라 해도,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천만 원 넣고 이백만 원을 벌었다 쳐봐. 음. 천만 원 넣고 이백만 원 벌었어. 그럼 사람인 이상 이백만 원 벌었으니까 어 즐겁다 이제 그만 먹어야지, 이게 아니라 와 내가 천만 원 넣었으면은 뭐 사백만 원인데 막 그러니까 뭐 뭐 이천 넣었으면 사백인데 뭐 삼천 넣었으면 육백인데 이런 계산을 사람인지라 하게 된다고. 음, 그러면 안 돼.
아무튼 얼마 전에 제 주변에서도 음, 주변에서 뭐 비트코인을 하고, 아, 이 의자 좋아요. 예. 제닉스 아레나 gaming chair 카본 타입 투. 주변에서도 막 비트코인 뭐 오르는 것 때문에 막 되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심란한 사람도 있어. 보면은 어우, 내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일을 해서 벌면 뭐하나, 얘들 막 앉아서 떼돈 버는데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물론 부럽게 하지. 근데 그렇게 번 돈이, 물론 돈 벌면 무조건 좋지. 근데 그렇게 돈 벌어도 언젠가 그 돈으로 뭐 본인이 좀 문제가 생긴 날이 올 거예요. 어. 예, 가즈아가, 가즈아가 저기 비트코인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저, 아, 목이 요새 좀 말하고 뭐 컨디션이 좀 이래서 목이 갔어요. 감기 걸린 게 아니라. 그리고 저 빗썸에 육만 원 있었거든요. 그 일퀀텀 준 걸로 제가 이래저래 리플 사서 이렇게 불려가지고 육만 원 만들었는데 그 돈 잘 안 빼준다 그래가지고 바로 환전 신청했는데 바로 들어오던데? 음. 음. 환전 신청했는데 바로 들어오던데 오늘 육만 삼천 원? 육만 삼천 원인가? 그걸로 봉황 사 먹겠습니다, 조만간에. 근데 뭐 방송하는 사람들은 좀 목이 <clears throat> 갈 수 있지. 뭐 저도 비교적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뭐 발성을 쓰면서 말하긴 하지만 그래도 목이 가긴 가니까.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음 나는 내가 저번에 퀀텀 만 원 팔아가지고 그 리플에다가 만 원 넣어놓은 거 있잖아. 그것, 그건 만 원 넣어놨는데도 제 성격이 뭐 하나 마음에 걸리는 게 있으면 다른 걸 못해요. 음. 와. 지금도 이제 비트코인이 이 모양인데 지금 저는 뭐 하나 눈에 걸리는 게 있으면은 다른 걸 못하거든. 만 원인데도 못하는데 이걸 어, 내, 내, 만약 여기다 한 천만 원 넣었다 생각해봐요. 일상생활 불가능하지 나는.
이거 여러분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거 비트코인 이거 아 이천 얼마 했었잖아요. 이게 천이백만 원이 됐어. 음, 문제 있지. 음. 아, 저 리플 삼천오백일 때 이백 집어넣었어요. 엘에이치비씨제이님이 예전에 그랬거든. 리플 한참 이제 호황일 때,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이 한참 올라갈 때 엘에이치비씨제이님이 정질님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백만 원 넣으세요. 무조건 올라간다고. 리플 만 원 간다고 무조건. 아, 근데 모르는 거잖아요. 솔직히 이 비트코인이라는 게. <laughs> 리플 만 원 간다고. 근데 이게 참, 음. 뭐 언젠가 가긴 하겠죠. 언젠가. 먼 날 갈 수도 있긴 한데. <laughs> 네, 그러다가 아, 나도 솔직히 사람인지라 혹했거든. 약간 갈까? 나도 좀 좀만 넣어볼까 했는데 그냥 안 했었단 말이야. 어. 그냥 안 하길 잘했지 뭐. 지금 이 상황이 이렇게 되는 거 보면. 어. 나도 솔직히 혹했어. 그 당시엔 너무 다 올라가는 장이었으니까. 근데 이제 지금 시점에서는 안 하길 잘한 거죠. 이렇게 지금 보면 뭐 사람 일이라는 게 모르는 거야. 그때 백만 원 넣어서 만약에 또 잘 됐으면 저분 덕분에 잘 된 거니까. 뭐 그거는 뭐 누구의 탓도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아, 공도스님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